자, 안녕하세요. 송혜정입니다. 자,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최후의 생존자 감지하기 브이투입니다. 자, 이번에 만든 거는 저번에 만든 것과 달리 스코어보드가 사용되었고요. 자, 보시면 철수, 영희, 바둑이가 있죠. 자, 여기서 이제 철수랑 바둑이를 한번 제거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희 혼자 남으니까 영희 승리라는 타이틀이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어떻게 만들었는지 함께 만들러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코어보드 목표를 하나 만들게요. 자, scoreboard objectives, 자, add, 그 다음에 이름을 last로 할 거고요. 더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mmand block을 하나 만들게요. 자, command block에는 scoreboard players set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선 지금 플레이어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자, 저는 armor stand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자, armor stand의 last 목표를 일로 설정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반복 항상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command block 하나 더 만들고요. 자, 스코어보드. 자, 이거는 one이라는 플레이어의 last 목표를 초기화시키는 command입니다. 자, 반복 항상 사용해 주시고, 자, 하나 더 놓고, 자, 이 command는 one이라는 플레이어의 last 목표에다가 모든 armor stand의 last 값을 더하는 command입니다. 자, 이거 체인으로 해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감지 command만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스코어보드. 자, 감지는 테스트죠. 자, one의 last 목표가 일에서 일 사이인지, 그러니까 딱 일인지 검사를 합니다. 자, 항상 사용해 주시고, 여기다가 비교회로 넣어주시고, 자, 여기다는 간단하게 타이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시험해 볼까요? 자, armor stand 하나 넣으면, 아, 여기 오타가 있네요. 자, armor stand 하나 넣으면은 이렇게 타이틀이 실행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두 개 이상 넣으면 여기 비교기가 꺼지죠. 자, 여기서 이제 다시 하나만 남겨 놓으면 command가 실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송희정이었습니다.